그래서 맹자는 존심을 이야기해요. 존심. 이게 뭐냐면 이 인의예지신 본성에서 이렇게 깔아놓은 이 프로그램 그 마음을 지키려면 이게 간직해야 된다. 뭐 여러분 마음은 욕심하고 양심하고 두 개로 딱 분리가 돼. 구분이 된 구분. 욕심이 작동이 되면 피해를 주게 돼. 내만 이익을 취하려고. 그러면 조용히 혼자 있을 때는 양심에 찔려. 이게 뭐, 야, 내가 좀 심했네. 이렇게. 같이 잘 먹고 잘 살도록 할 수도 있었는데, 이런 마음이 올라온다. 그래서 이 욕심을 못 나오도록 존심은 뭐예요? 양심을 지키라. 지키라. 그 다음에 양성하라. 양성하라는 길러라. 이말 길러라. 뭐, 본성. 이 본성에 들어있는 인의예지신을 자꾸 자꾸 길러라. 길러라. 왜? 이걸 확충시켜서 잘 나오게 만들어라. 왜? 이 욕심이 안 나오도록 그 마음, 양심의 마음을 잘 보존해가지고 우리의 본성에 들어있는 이 인의예지신이 평소에도 잘 나오게 양성해라, 훈련시키라. 이게 이제 핵심이에요. 핵심. 이게 유교의 가르침의 핵심, 존심양성입니다. 공자님의 가르침에 존심양성이라고 맹자라는 걸출한 인물이 정립을 딱 해준 바람에 공자님의 가르침이 팍 부각된 겁니다. 이걸 불교에서는 이 존심을 뭐, 네 마음을 밝게 해라, 명심이라 그래. 양성입니다. 견성하라 그래요. 견성. 그 성품을 보라고, 불교에서는. 그게 마음을 밝게 해서 성품을 바라는데, 제가 보면 요거 가지고 견성했다고 자칫하면 세월을 보낸 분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이거는 요거하고 조금 달라요. 네가 그 본성을 봤으면 본성 안에 프로그램이 뭐로 깔아져 있느냐, 그걸 네가 적극적으로 뭐 양성해가지고 사용해라는 뜻이 있어서, 그래서 뭐 맹자는 현실에 가장 뛰어난 뭐 요즘 말로 코칭이다, 코칭. 현실 속에서 어떻게 우리는 뭐라고 성품을 봐라, 견성에다가 초점을 맞춘대. 그래서 뒤에 성불이 나와요. 견성, 성불 하라고. 성불이 뭐냐, 이게 양성이야, 양성. 네? 본래 깔아져 있는 프로그램, 우리는 뭐가 그럼 우리는 성품을 보면 뭐가 있느냐면, 자, 우리는 성품을 보면 불교에서는 뭘 하느냐면 견성했다. 불교에서 견성했다면 요게 육바라밀을 자기가 들어있는 걸 봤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여기는 뭐 5단이 들어있다는 거를 맹자가 봤다 하면 불교는 이 5단을 예. 요 안에 프로그램에 육바라밀이 들어있다 이랍니다. 육바라밀. 육바라밀이 들어있다. 만약에 네가 견성했다면 그 성품, 본성 속에 뭐가 있는지 봐라. 그럼 한번 해보자고. 제가 해볼게요. 자, 제일 먼저 여러분들이 이 보시바라밀 여기 뭐냐면 여기 인이에요, 인. 이게 뭐예요? 사랑하라, 도와주라, 돌봐주라. 이게 인이에요, 인. 사랑하라, 돌봐주라. 그런데 왜 바라밀이 붙었냐면, 이것도 부처님, 요 공자님도 남이라고 보지 말고 해라는 거잖아요. 남이라고 보지. 이것도 바라밀은 뭐, 내가 니한테 했던 게 아니에요. 내가 나한테 한 거라서 바라밀이 붙은 거야. 만약에 나가 너한테 했으면 보시야, 보시. 내가 니한테 해줬다. 이런 보시인데, 여기 왜 그래? 서. 남이 아니라니까. 남이 아니고. 남이 아니니까 내가 나한테 한 거잖아요. 내가 이 남이 아니고 내가 나한테 한 거잖아. 그러면 이 바라밀이 붙는단 말이에요. 한 적이 없어. 주기는 줬는데. 왜? 내가 나한테 했으니까. 그래서 보시바라밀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인이라, 인. 자, 그 다음에 지계바라밀, 이걸 의예요, 의. 만약에 피해를 주고 해롭게 한다. 그러면 내가 양심의 가책을 느끼잖아요. 그럼 그걸 하지 말고 지키라. 이게 지계바라밀이거든요. 지계바라밀. 이 지계바라밀은 의다, 의. 의. 그 다음에 세 번째, 인욕바라밀. 인욕바라밀은 다 공경하고 포용한다. 이걸 뭐예요? 이게 예. 예에 해당돼요. 예. 존중하고 공경하고 포용하는 거 다 인욕바라밀. 근데 이 바라밀이 붙게 되면 참을 게 없어. 내가 나한테 하는 거라. 이거 내가 나한테 한다는 소리야. 그 다음에 네 번째, 정진바라밀. 정진바라밀은 뭐냐면 이게, 요게 인이 예지 신, 여기 성실이에요. 성실. 네, 성실. 요거는 측은지심, 사양지심, 요거는 뭐 수호지심, 요거는 시비지심, 요거는 뭐 성실지심. 예. 정진바라밀은 여기 신. 이는 정진바라밀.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선정바라밀. 예. 선정바라밀은 이 전체가 다 선정 상태에 있고, 그래서 여기 뭐예요? 지가 나와. 시비, 지. 5번, 6번은 같은 게 지혜 바라밀.
지혜바라밀. 요게 여기서는 지혜에 해당돼. 지. 그렇게 인의예지신 그게 그대로 육바라밀이에요. 그래서 막 다른 게 절대로 아니다고요. 네? 2300년 전에 맹자님이 하신 거나 그 본성에 인의예지신 5단이 들어있다 한 거나 불교가 네가 견성해봐라. 성품 한번 봐라. 성품에 뭐가 들어있냐? 뭐 육바라밀이 들어있다. 이 육바라밀을 이제 넘어서 7바라밀, 8바라밀, 9바라밀, 10바라밀 이런 후대에 이제 해서 10바라밀까지 이야기하는데 이건 방편바라밀, 원바라밀, 역바라밀, 지바라밀 이렇게 해서 10바라밀 하지만 불교의 근간은 이 육바라밀이에요. 이거는 중생 구제하는 다음 동작이지. 똑같습니다. 여러분 공부를 제대로 한다면 성경을 통해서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한 자리, 즉 진심의 자리로 딱 들어가면 너희 주 하나님 언제든지 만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라냐면 이렇게 공부를 해보니까 우리 본성에 육바라밀이 들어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육바라밀, 안 그러면 인의예지신이 들어있다. 그러면 이걸 평소에 실천하라는 거야. 실천. 뭐 내 양심을 잘 지키고 그 다음에 양성 인의예지신을 자꾸 자꾸 배양해서 생활 속에서 잘 나오게 훈련시켰어. 이 말이에요. 양성한다 하잖아. 인재를 양성한다. 이렇게. 진리라는 거는 누구든지 보면 똑같이 보여요. 뭘 보느냐면 똑같이 본성을 본다는 거예요. 본성. 본성은 이미 프로그램이 깔려져 있다는 거야. 깔려져 있다. 이걸 보고 그걸 끄집어내서 사용하라는 거예요.